OneDrive에 동기화를 해서 이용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동기화된 탐색기에 공유 메뉴가 안 보일 때 해결 방법입니다. Windows 10을 쓰고 있고 동기화를 했습니다. 그러면 보통 OneDrive로 가지 않고 동기화된 폴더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공유를 하거나 온라인에서 보거나 또는 이 장치에 유지하거나 공간 확보를 하거나 이런 메뉴가 자동으로 뜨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동기화를 해서 쓰고 있음에도 분명한데 이 메뉴가 보이지 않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요. 사용자 계정 컨트롤 설정이 변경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윈도우 10에서 사용자 계정 누르시고 이렇게 사용자 계정 컨트롤 설정 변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용자 계정 컨트롤 설정을 이 정도로 슬라이더를 조정을 해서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하시면 원래 이렇게 보였던 메뉴가 보이지 않았던 것이 이렇게 메뉴로 보여지게 됩니다. 재부팅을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 이와 같이 보이시는 분들은 계정 설정을 통해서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